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스코틀랜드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도 1476년 12월 1일에 진행하도록 하죠. 네, 현재 영토가 21개 있고 개발도가 178이나 있습니다. 네, 현재 제가 저번에 영국을 전쟁 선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영국을 전쟁 선포하는 걸 약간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너무 무모하지 않나. 우리가 21년대 있는데 영국이랑 최소 상대하려면 최소 10년대 이상은 더 뽑아야 되는데 제 생각에 너무 무모한 것 같아, 그거는. 네, 너무 <laughs> 무모한 것 같고요. 다민은 못 찍냐. 탐험도 좋긴 좋은데 처음에 방어 찍고 탐험 찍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탐험 두 번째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내가 덴마크에게 전쟁을 선포하면 누구 오냐? 부르군디 오긴 하는데 덴마크랑 프리시아랑 스웨덴이 온단 말이에요. 꽤 빡세요. 그러면 네, 덴마크가 제일 기본 해봤자 15,000, 스웨덴 12,000 정도, 노르웨이, 잠깐만요. 덴마크 A, B, C, 덴마크 18,000. 네. 덴마크 혼자만 싸워도 힘겨워. 네, 스웨덴, 아니, 스웨덴 13,000, 노르웨이, 노르웨이 2,000. 노르웨이는 잡을만한데 스웨덴, 덴마크 해봤자 네, 3만을 훌쩍 뛰어넘고, 테토이오도스도 온다 하지 않았나? 네. 누구 온다 했지? 이스트 프리시아, 노르웨이, 스웨덴, 메클렌부르크, 이스트 프리시아, 부르군디, 프랑스 둘 다 오긴 하네. 근데 프랑스가 여기까지 오냐 안 오냐 그게 문제인데 안 올 것 같아. 네, 조금 신중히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티야 모로코 지금 먹고 있는데 이 전쟁 금방 끝납니다. 왜냐면 페즈 먹었죠. 끝났죠. 네, 페즈 먹고 있어가지고 금방 끝났고요. 덴마크가 르네상스를 받아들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르네상스, 그놈의 르네상스 시기래. 네. 헤로티코 컴플렌토 법, 흑색법 통과, 카톨릭 개혁 플러스 1, 0.01이다. 선교적, 나이스, 좋아요. 이제 제가 교황이죠. 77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종교개혁 뜰 텐데. 굳이 이거 해야 되나, 내가 교황을? 브리타니 침공은 불가능하죠. 네. 영국 침공이 딱 좋긴 한데, 그러면 카스티야, 포르투갈 둘 다 온단 말이에요. 네, 카스티야, 포르투갈 온다 하고 프랑스랑 부르군디가 온다 하면 이베리아 반도 쪽이랑 여기 북프랑스 쪽은 여기 노르망디 쪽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제압이 가능한데, 문제는 영국에서 여기서 내가 전투에서 이길 수 있냐, 프랑스를, 아니 프랑스가 영국을 이길 수 있냐, 그게 문제인데요.
근데 대충 봐보세요. 부르군디 25,000, 그리고 프랑스 39,000 있습니다. 카스티야 기껏 해봤자 25,000이야 얘 혼자서. 근데 문제는 프랑스랑 부르군디가 힘을 합친다 해도 영국 해협 여기 건너서 못 온단 말이야. 그때 동안 제가 여기서 제가 버텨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로리안, 또 로리안이 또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또 수도 털릴 확률이 높아요. 네. 아, 이거 곤란한데 이렇게 가면 내가 영국 침공하면 내 인생이 더 비참해질 것 같은데 느낌이. 이스트 프리에서 왜 이렇게 커졌어? 프리슬란트, 메펜, 오나스버그, 올덴부르크, 오스트프리슬란드 이렇게 먹었네. 아, 이거 곤란하다. 이렇게 먹으면 씨. 어떻게 해야지 최고의 선택이 되지. 조금 현재 잠깐만요. 지금 우리나라 돈이 수입이 그렇게 큰 게 아니거든요. 9.7두카 기껏 해봤자 9.7두카시에요. 기껏 해봤자 9.7두카시인데 만약에 우리가 다음 이념을 탐험 찍는다 해도 탐험 개척자 하나 보낼 데도 없어. 네, 보낼 때조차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게 아니라 없다. 네. 못해도 두 번째까지 찍어야 돼요. 두 번째까지 이거 뭐더라? 신세계 탐험까지 찍어야지 정복자랑 탐험가를 얻기 때문에 여기 좀 해상 좀 밝혀가지고 뭘 할 수 있던지 할 텐데, 못해도 탐험 찍으면 여기까지 찍어야 돼요. 어디냐 이거 해외 탐험까지 50까지 찍어야지 어디 개척하던지 말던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네 곤란하네요. 뭘 찍어야 될지, 어떤 걸 찍어야지 현명한 선택이 될지. 아, 네. 폴란드 동맹 가능할래나? 폴란드 동맹 가능하네? 폴란드 동맹하자. 네, 영국 라이벌 콜. 구리대포 아라곤이 구리대포 전쟁에 입장했고 우리가 생활 일부가 되었습니다. 성장하는 대포 제조 공장들은 충족하기 위한 재료들을 지난 몇 년간 구리에 대한 <laughs> 폭발적인 수요 증가를 이끌었고 결과적으로 가격이 상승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우리나라가 구리를 생산하냐? 구리가 영국 자체는 구리가 뭐야 이거? 나 이거 뭐야, 석유인 줄 알았어. 이거 멀리서 보면 석유가 생겼어. <laughs> 석유인 줄 알았어요. 근데 배네요. 네, 어쨌든 네, 쌀 4개, 쌀 2개, 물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와, 떨틴 물고기. 네, 엄청나네요. 네. 아우, 질리겠다, 물고기만 먹으면, 씨. 철.
아, 이거 잉글랜드가 여기서 또 장미전쟁 일어나려면 아직 멀지 않아. 장미전쟁 일어났었나? 못 봤는데 일어나는 거. 그렇다면 네, 제가 갈 수 있는 데는 스칸디 정복밖에 없어요 지금. 네, 영국 정복하자고 하기에는 제 군사력이 딸리고요. 그리고 스칸디 정복하자기에는 네, 부르군디랑 프랑스가 날 도와줄지 저도 모르겠거든요. 네. 논란이겠어요. 브리타니, 카스티야. 브리타니 맞다. 동맹했지? 얘랑 나랑. 나랑 부르군디랑 프랑스랑 이렇게 세 명이서 동맹이지. 그리고 네, 폴란드, 홀란드가 아닌 폴란드. 네, 혓바닥이 좀 보이네요. 보헤미아 53. 미쳤다 미쳤어 씨. 아, 이 교황기 때 빨리 영토 확장해야 되는데. 지금 확장 안 하면 나중에 땅 먹기 힘든데. 네, 폴란드 동맹 가겠습니다. 폴란드랑 덴마크랑 관계도 안 좋지? 라이벌이죠. 캐 좋구나. 폴란드 잡아놔 일단. 네. 오스트리아 견제용 혹시 모르니까 견주선 된다. 어이구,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왕이 어디서 오셨나? 여왕 제디 젤론. 폴란드에서 오셨네요. 폴란드에서 오셨으면 보헤미아랑 같은 왕조일 텐데 나? 아, 왕이 아니라 후계자, 아니 후계자가 아니라 와이프가 리투아니아 같은 왕조네. 네, 아니죠. 아, 이 외교 필요 없는데 지금. 외교를 뭐 찍기엔 애매하고, 해상을 찍는다 해도 우리가 영국, 콜식이야. 어쨌든 무역을 찍기에는 제가 뭐 많은 땅을 소유하지 않아가지고 그게 필요 없을 것 같고, 지금은 탐험을 찍는다 해도 지금 어차피 확장할 때조차 없고, 해양을 찍는다 쳐도 우리가 영국을 <laughs> 배로서 뭐더라 해군으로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좀 힘들 것 같고요. 영양을 찍는다 해도 우리가 속국을 만들 만한 나라조차 없어가지고, 어허라, 뭘 찍어야지 잘 찍었다고 소문이 날까? 영국. 하, 잉글랜드 군사 계속 보고나 있자. 네. 잉글랜드 28,000. 군사수 줄였어. 널스텀벌랜드 클라임, 씨, 빌어먹을 클라임 없어졌다. 웨일즈야? 아니, 널스텀벌랜드구나.
웨일즈는 여기죠? 네. 웨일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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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브리타니아? 브리타니 클라임 있네? 콘월, 켄트 지방, 잉글랜드랑 부르군디 클라임 갖고 있고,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우리 클라임으로 요크샤이어 아니면 럼캐셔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요새 없지? 여기까지 달려가야겠다. 페일 지방 요새 있거든요. 여기 4짜리 두블린. 페일이 두블린이야? 아, 페일이 두블린이구나. 두블린이 그거 아닌가? 아일랜드 수도? 아우, 샹! <laughs> 아, 짜증나, 씨. 아, 지금 상황 별로 안 좋은데. 노르웨이 민족주의자 7.2. 어? 왜 이렇게 높지? 프랑스 왕실 결혼. 프랑스여 다시 보내시오. 그래, 좋구나. 7테크 타가지고 프랑스가 도와주고. 카스티아 뭐 큰 게 일어나야 되는데 최소. 뭐 큰 폭탄이 터져야 돼 여기서. 뭔가 예를 들어서 후계자 알렉산더 인력 2000. 폴란드가 힘이 필요하다는데. 아이, 도움의 손길 이벤트가 일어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뭐 도 줘 시키야. 어차피 지금 전쟁 걸 것도 아닌데. 후계자 알렉산더 스튜어트. 오스만 르네상스 하는데 나는 르네상스를 못했네. 씨. 지금 내가 오스만보다 테크가 느리다니. 난 유럽이잖아. <laughs> 유럽인데 왜 이렇게 테크가 느려? 노리안 0.95. 씨, 미친. 아, 이거 전쟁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군사 최대 징집 22연대. 아, 이거 22연대에다가 잉글랜드 28,000연대 인력 18,000. 나랑 인력도 비슷하고 군사수는 오히려 많고 tech 6tech. Tech라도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아라곤이 더 이상 열강이 아닙니다. 열강 누구한테 뺏겼어? 팀으로. <laughs> 아이고, 팀으로 <laughs> 됐네. 네. 부르군디 잉글랜드 열강이야. 잉글랜드. 씨, 빌어먹을 새끼들. 내가 언젠가 뺏어온다 이 열강짜리.
아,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일단 로리안으로 내려가자. 일단 로리안 인터버니스 파이프 로리안으로 내려갔고요. 페이지가 여기 94 9연대 6년대 정도 넣어야겠네. 공성하려면. 아, 영국에서 지금 좀 해군수 좀 줄이면 좋을 텐데. 3만으로 또 추가 징집했어. 아, 이 새끼들 지금 전쟁 걸 생각이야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렇게 지금 허영무영 시간 보내면 너무 아까운데 우리 교황이. 오스만이 칼라마니 전쟁 선포. 전쟁 위협 내놔. 아이씨, 안 주네 씨. 폴란드도 오긴 하네. 땅 주면 메케버그, 이스트프리즈, 노르웨이, 우리가 레이드를 막을 수 있을래나? 프랑스가 오려면 부르군디 통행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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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우, 너무 먼데 이거. 둘 다 오긴 하는데. 여기까지 제국이죠. 한자도 있으면 좋을 텐데. 한자가 아니라 보다 리백도 가지면 좋은데 수입 많이 벌리고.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요? 우리가 덴마크 해군 여기서 막아버린다 해도 해군이 현재 저희가 38척 있죠. 아니, 28척이네. 38척이 아니라. <laughs> 네, 아, 이거 곤란한데 이러면. 38척이 아닌 28척. 덴마크 테크들이 7테크만 안 탔으면 돼. 6테크, 6테크, 6테크. 스웨덴 독립 제한. 얘는 왜 독립 지원 안 해주지? 울스터 클라임 만들었네? 새끼들 뭐하냐 이씨 첩보 새끼들. <laughs> 클라임 안 만들고 뭐해. 40 필요하네? 1.59씩 올라가고요. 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 네. 0. 0이야? 씨. 아, 딱 치기 좋은 타이밍인데. 한번 갈까요? 네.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질러보지 뭐, 씨. 질러볼까요?
이제 1480년인데 벌써? 벌써 허영부영 해가지고 지금 벌써 38년, 아니 30, 벌써 이제 40년 가까이 되네. 이제 36년 지났어 벌써. 네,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사 최대 포인트 가고, 어우, 샹, 적자네? <laughs> 아, 이거 안 돼. 좀 위험하다 싶으면 저지로 앞에라도 만들어가지고 먹고 살아야겠다. 얘는 또 뭐야? 야, 돌아와. 아버딘샤이어 28, 28초. 전쟁 준비해라 머저리들아. 브리타니 불안정화. 이 시기가 통수를 쳐. 오란 말이야 머저리야. <laughs> 이 시기 나한테 통수를 쳤어. <laughs> 네, 널스텀벌랜드 지역 걸고 갑시다. 장군 없지? 1411. 혹시 모르니까 네, 얘도 뽑도록 하겠습니다. 따샤 따샤 1231. 왕 써야겠다. 우리 스튜어트 써야겠어. 무역의 확장. 캐 감사합니다. 아, 이거 4투가 적자네. 폴란드 르네상스 테크 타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허영무영 시간 보내면 지금 안 돼요. 잉글랜드 31,000. 아, 무서워. 혹시 모르니까 27년대까지 뽑자. 얼마 적자야? 7투캇. 괜찮아. 이 전쟁에서 이기면 우린 개이득인 거야. 널스텀벌랜드 갑시다. 우리 거 아니지? 아, 홀란드 거구나 이제. 갑시다. 속도 3으로 하도록 하고요. 프랑스 4투캇. 컴브리아.
어디로 가냐? 1.4, 1, 2, 3, 4일, 10일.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지형빨로 이겨야 돼, 이거. 그러지 않으면 너무 고생할 것 같아요, 저희 <laughs> 미래가. No future야, no future. 네, 미래가 없어요. 여기 랭캐스터까지 조금씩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공성은 신중히. 네. 어허, 감사합니다. 빨리 테크 트리 올리던지 해야겠다. 포르투갈 해군 보이네? 이게 누구냐? 미쳤냐? 씨. 난 절대 그러지 못한다. 쟤 오기 전에 빠지자. 일단 얘 시학보로 여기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수림이지. 페널티 내가 받는다. 이거 이렇게 싸우면. 요크샤이어 올라가도록 하고 24연대 랭캐스터샤이어 초원이죠. 여기서 강이 없어. 바라비아 돈 감사합니다. 페널티 없을 때 싸워. 테크 트리 안 올렸지? 6테크지? 26연대에서 여기 초원에서 강 가는데 페널티 1 받네? 우리 왕 1411, 얘 장군이 2101. 빠져. 씨, 큰일 날 뻔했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조금 빠져줄 <laughs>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자르면 돼, 이러면. 네. 아, 이거, 씨, 이거 곤란한데? 수림이지, 습지. 여기서 막자. 얘 오고, 얘 락 될 것 같으면 얼마냐? 13일. 13일, 12일. 아, 이 시기 안 낚이네. 기동. 기동 받고, 얘 이거 박아야겠다. 안 되겠다. 속도 빨리 가자. 18일. 10일. 11일. 내가 뭐지? 17일이지? 하루 정도 더 기다려도 돼. 네, 18일 이제 가야 돼. 잠겼다.
이겼다, 이씨. 19연대. 우리는 위대하다, 머저리들아. 10 받았다. 아싸. 노스텀벌랜드 이렇게 록샤이어 이렇게 51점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우, 맵, 아우, 빡세다, 빡세. 수림이지. 수림 페널티에다가 도화 페널티까지, 2 페널티까지 받으면서 싸워야 돼, 우리가. 1연대 남았다. 잡자, 이거. 1연대 자르고요. 너 락됐다. 나이스. 오신 걸 환영한다, 머저리들아. 하하. 잡고요. 11연대 잉글랜드 대군. 젠장할. 공성 있지? 네. 1연대 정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시와 확보용으로요. 오스만 세르비아계 전쟁 선포. 씨. 네, 여기 밀었고 밀었고. 네. 여기서 내가 잘하면 됩니다. 런던에서 올라올 것 같으면 이제 보입니다. 네, 올라오죠. 좀 빠지면 돼요, 이제. 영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잉글랜드가 현재 상황이 24,000 6천. 우리가 지금 조금 상황이 날 수도 있겠다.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격자 6두칸. 왜 우리가 경제가 어떻게 버틸 수 있지? 빚 없지 우리. 네, 로리아나 가가지고 재정비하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25연대 보이고요. 테크 트리 6tech 똑같고요. 우리 테크 트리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노리안, 농지. 우리는 절대 불리한 데서 싸우지 않는다. 이제 올라간단 말이야 이제 얘도. 널스텀벌랜드 지역 먹어가지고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네. 안 이어져 있죠? 네. 랭캐스터로 가네? 빠져. 굳이 우리 랭캐스터에 싸울 필요 없어. 농지, 습지. 1년대 어쩔 수 없겠다. 잘 가라. 미친놈 보소.
아이고 진짜 이씨 꼬였다. 노리안 농지 페널티 1 받는다 해도 아 이거 안 좋은데. 6, 7, 6. 아 이거 꼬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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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이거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이거. 32, 3.5, 1점 샤크 쇼크 받는다 해도 아우 좀 아프다. 아 피해량이 조금 안타까운데. 아 달려. 밀었다. 비볐다 머저리들아. 하하. 신성로마 제국 황제. 잠깐만요. 됐고요. 통합하고 용병 어떻게 하냐. 잠깐만요. 용병을 삶의 기적. 스튜어트 아이의 탄생은 스코틀랜드에게 활력을 주었습니다. 우리 애 있잖아. 아이고 전쟁 피로도 줄여주다니 뭐 감사히 받아야지 뭐. 네. 어우 감사합니다. 고맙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적자 17두카시지. 용병 좀 해산시켜야겠어. 이제 안 되겠어. 이제 프랑스, 스코틀랜드, 영국, 여기 카스티야 완전히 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쟤도 이제 힘 빠진다. 이제 카스티야도 이제 카스티야 이제 포르투갈 완전히 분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살을 벗겨버릴 거예요, 저 새끼들. 더 이상 이러시지 못하게. 네. 영국 아직 잉글랜드, 오스트리아 온다 해도 우리가 우세야. 네. 오스트리아 신성로마 제국 황제 따위가 지금 금방지게 지금 두고 보자 새끼들. 20점. 네. 버틸만 합니다 아직까지. 이 멀치스 여기 하나만 먹으면 돼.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잉글랜드 군사가 우린 딴 거 볼 거 필요 없어요. 딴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잉글랜드 보면 27,000이야. 27,000인데 이 말치스 수림이란 말이에요. 국민의 배우자. 아하, 불만도 투캇. 불만도 노르웨이 민족주의자를 줄인다 해도 별로 필요 없습니다. 네. 아, 진짜 꼬였다. 이거 뭐냐 이게. 농지 페널티 1 받는다 해도 우리가 불리한데 이거. 장군. 아, 상황이 안 좋습니다. 네. 아, 이거 씨, 내가 당했다. 어쨌든 네. 장교 받을 만한 것도 없고 후계자 나이 3살.
아, 너무 피해가 큰데 이거. 빠졌어. 초원이지. 와, 기적이 일어났다. 와, 빠졌다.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이거 하나 못 먹겠다 진짜. 네, 올라갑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